오늘 방송은 조명을 이용한 금전운, 재물운 상승 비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조명은 빛, 밝음, 따스함 등을 의미하는 불의 기운을 담고 있기 때문에 부정을 소멸하고 방지하는 의미를 가짐과 동시에 확산, 번영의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앞으로 말씀드리는 조명을 이용한 금전운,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비방법을 본인의 상황에 맞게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3일에 한 번, 최소 4주간은 주방 조명을 24시간 밝혀두는 것입니다. 이는 조왕신과 관련된 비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와 동일한 방식으로 거실이나 현관 조명을 밝혀주는 방법입니다. 이는 부정예방을 통한 금전 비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집안에 우환이 생기거나 마음이 어지럽거나 구설, 다툼 등이 생긴 경우 거실이나 현관 조명을 24시간 켜두시면 좋습니다. 이는 부정을 소멸하고 금전운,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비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집안에 상문이 있었거나 장례식을 다녀오신 분들의 경우에는 집안의 모든 조명을 24시간 켜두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작은 냄비에 쌀, 조, 파들 조금 섞어서 끓이고 살짝 탄 냄새가 온 집안에 날 정도로 조리를 하는 비방법입니다. 이는 조명의 원래 의미인 불을 이용한 부정소멸을 통한 금전 비방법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조명을 이용한 금전운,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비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